요즘 AR 중에 유일하게 two tap이 난다는 뮤턴트에 꽂혔는데 점사 헤드에 몰아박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아, 이거 웃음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틈, 아, 웃으면 안 되는데 이게 웃음이 <laughs> 나와가지고 다시 할게요. NG 났어요? 아. <laughs>
요즘 AR 중에 유일하게 two tap이 난다는 뮤턴트에 꽂혔는데 점사 헤드에 몰아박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아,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. <laughs> 다시 할게요. <laughs> 아, 자, 리액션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. 리액션 확실하게. 오케이.
요즘 AR 중에 유일하게 two tap이 난다는 뮤턴트에 꽂혔는데 점사 헤드에 몰아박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뮤턴트 점사. 갑자기 왜 빠지셨는지 모르겠지만요. 저도 잠깐 팔아보려 했는데 좀 많이 실패했거든. 이론은 이론일 뿐 이라는 약간 좀 그런 게 있었는데 보고 싶다 그러면은 또 제가 보여드리는 게 제 잡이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미션 하실.
그래요. 그러면은 흥을 위해서 뮤턴트 <laughs> 에다가 미션 한번 걸어주실래요? <laughs>
뮤턴트로 킬당 1바.
진짜? 뮤턴트로 떠나겠습니다. 아, 아니. 저기 울성으로 떠나겠습니다.
뮤턴트 치킨 시 쉽다.
잠깐만요. 뽀찌! 잠깐만. 쟤 왜 기절이야? 이거 솔코드인가? 두 명! 이거 왜 솔코드가 잡혀있지? 아니? 세운다고? <laughs> 잠깐만, 나 이거 왜 솔코드가 잡혔지? 일로와. 야. 야, 내려. 2대1 완타치 맞다이 들어와. 좋아. 형 2대1 가능하다. 아니, 차 말고. 그렇지. 그렇지. 들어와. 자. 야, 총 반칙, 총 반칙, 총 반칙, 총 반칙, 총 반칙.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 타타타타. 아, 죄송해요. 매치를 잘못 잡아가지고 원래 솔로 해야 되는데 이 새끼가 이거 2대1로 들어와. 나 자신 있었는데 이 총을 들고 오네. 아, 낭만이 없네 애들 이게.
펴, 편집점.
펴, 평신.
그 사나이가 좀 야인시대를 봤으면은 좀 2대1로 그 들어오는 그런. 아, 근데 옆에서 갑자기 철컥하는 소리가 나길래 아씨 베릴인가? <laughs> 와, 근데 이게 뮤턴트가 나와줄까? 나 이거 배그 항상 뭐 혹시 켄티드까지 바라면은 좀 욕심이겠지? 계라석 말하면 나오니까 넌지시 던져보네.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꽝총 안 들죠. 저는요, 제 컨셉은요, 만약에 봐봐요. 누가 미션을 줍니다. 미션을 줍니다. 뭐 무슨 총 가지고 치킨 먹기. 근데 뭐 대부분 보면요, 막 그 좀 다른 뭐 보조무기 이런 걸로 날먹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아, 저는 그 꼴 사나서 그거 안 합니다. 그런 짓 안 하는 거 아시죠? 저희 스타일. 자기소개냐고요? 아니요. 그러니까 봐봐. 뮤턴트를 보여달라 그랬습니다. 자, 뮤턴트를 보여드릴게요. 자, 근데 보통 서브 무기를 보통 챙길 거지. 근데 보통 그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? 뭐 샷건이나 뭐 이런 걸 좀 듭니다. 근접전을 뭐 생각해가지고. 아니, 저는 그런 야말이 없는 짓은 안 하죠. 바로 저는 응급처치 장비로다가 사나이가 뮤턴트 하나 한 자루 저기 미션 받았으면은 뮤턴트 한 자루로 가겠다는 거야.
그럼 이번 판 투척류 없이 치킨 시 3바.
아니요? 투척은 가끔 필요하죠. 그래서 저는 수류탄 같은 거요. 지금 2개 들고 있죠. 저는요 2개 이상 안 챙깁니다. 아니, 지금 2개를 챙겼다 그래갖고 2개 이상 안 쓴다는 게 아니고요. 평소에 저는 딱 수류탄 2개, 연막 3개 딱 이렇게 들거든요. 어떻게 그러면은 뮤턴트 그 점사를 원하시면은 이게 사실 그러면은 수직으로 가야 되나? 레이저? 일단 뭐 일단은 뭐 뭘로 손잡이는 뭐 생각하신 거 있나?
손잡이 하프 그립 은근 좋았던 거 같습니다.
아, 하프 그립. 어? 하프 그립이 없었는데? 잠깐만, 하프 그립 본 것 같기도 하고. 아까 시장에 있었나? 그러니까 이거랑 헷갈린다니까, 이거 캔이랑? 어, 여기 있다, 하프 그립. 어, 있네. 오케이, 하프 그립 접수. 자, 원하시는 게 이거 아니에요, 이거. 이게 두 방에 한 번 딱 클릭에 머리 두 방 날려가지고 치킨 먹는 킬하는 약간 그런 구도를 원하시는 거 아니야. 아유, 제가 전문가예요. 믿어보셈.
전문가라고 할 줄 알았지.
오호, 따당 치는 사운드 좋은데? 비트 좋은데? 켄티드 나왔습니다. 끝났네. 설마 여기 들어가면 저기 뭐야, 제세동기 나오는 거 아니야? 혹시나 그 나오는 거 같아서 넌지시 던지는 그런 싸가지 없습니다. 오늘 말하면 나오니까 이것저것 다 던져본다고요? <laughs> 그래, 오늘 그러니까 말에는 그 힘이 있다고 청경이도 있잖아요. 이게 그래서 입을 조심하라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뮤턴트로 갑자기 한 7 뮤턴트 따당 쳐가지고 한 8kill 치킨 먹을 것 같네 오늘 이번 판. 어? 그러면서 막 후원이 막 쏟아질 것 같네. 와, 근데 원 쫄라 어려워졌다. 빵짜리고. 좀 차 없어가지고 뛰다가 어벙한 자리에 좀 뛰고 있는 애 없나? 어벙한가 얘?
2페이지 24 생존 맞습니까?
오? 오! 개 무섭네? 무서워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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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무서워요! 죽어! 아! 미안해요! 어디 갔지? 묶였다 이거. 어때? 세지? 어? 뮤턴트 세지? 오. 만원 감사합니다. 혹시나 이게 미션금인가요? 나중에 정산 가능하십니까? 한 번에?
아, 저기 있구나. 이거 근접전도 가능해. 아니! 차를 버리고 갈 거야? 안 되겠다. 얘는 안 되겠다. 얘 졸라 무섭다. 이거 어렵네. 교전각이 어렵네. 아까 제가 잡은 애 저거 뭐야, 응급처치 장비 살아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저 먹고 오고 싶은데. 아니야, 쟤는 한 번 더 try 해보자. 스크스를 쏴? 뭐야? 얘 그로자 아니었어? 어? 졸라 무서웠다 진짜. 뻥하자리고. 어딨지? 아, 여기 있나 보다. 내가 가줄게.
B.
그러니까 딱 저 자석을 좀 잡고 가야 될 편할 것 같은데. 아씨, 괜히 덤볐다가 여러분들 저기 뮤턴트가 문제가 아니고요. 그로자 앞에서 어떤 총이든 개기면요 뒤집니다. 나 방금 그로자 소리에 내가 좀 약간 뇌정지가 와가지고 여기 있다 했는데. 오케이, 쟤 어딘지 확인했어. 위치 확인했어. 위치 확인했으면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위치 확인했으면 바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닙니까? 한 조수로 가볼까? 그래도 나를 살려준 은인인데. 여기도 어디 갔어? 잠깐만요. 아직 1kill밖에 못했어요. 애들이 너무 잘해.
맞았어, 맞았어. 여기 맞아야지. 졸라 아프지. 졸라 아프지. 저 위에 스크스를 어떻게 뚫냐 이거? 오호! 스크스를 찾으러 떠나볼까요? 연막 치고 갈까? 치지 말고 그냥 몸 내놓고 싸우자. 와, 무서워. 너무 횡해. 차라도 이거 엄폐 있어야 되는데 이거. 오케이, 조금 더 싸워. 오케이, 보내고. 연막 하나 치고 버텨야겠다 이거. 아, 이거 내 연막이 독이 됐네. 곱슬 죽은 것 같은데? 하나 더 쓸까? 어때? 따당 어때? 어? 여기 앞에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와가지고. 연막? 총알? 오씨, 깜짝이야. 아, 이거는 답이 없다. 아, 와, 씨, 엎드려 있다고 확 올라와가지고 쏘니까 씨 반응이 씨발 졸라 어렵다니까? 응?
평신.
와, 뭐야? 야, 이거 딜 들어오는 게 이게 맞아? 오, 세다. 야, 이거 진짜 세다. 와! 와! 잠깐만. 진짜 이거 가능성 봤다?
보이십니까 여러분, 이게 바로 뮤턴트입니다.
아, 한 번 더 해줘. 한 번 더 가죠? 어? 그리고
찍먹하기엔 너무 아쉬운걸 형.
그러니까 아쉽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어? 아쉽지 않습니까? 아, 말을 하면 좀 반응을 좀 해보세요.
이기형.
어?
너무너무 아쉽지 뭐야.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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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배우고 싶어 형아.
아, 그죠. 아, 나도 너무 아쉬워. 아, 반응 한 번 더 없었으면 스타로 갈 뻔했네. <laughs>
아이고, 아쉽다.